오늘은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서 시작합니다. 먼저 오른팔을 옆으로 일자로 펼치시고요. 그다음에 왼손 가슴 옆에서 바닥 짚고 옆쪽으로 넘어가셔서 왼다리를 접어 세울 겁니다. 다리 쪽이 뻑뻑할 수도 있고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이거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시고 세우기가 너무 어려우시면 이렇게 다리 접어서 받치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뒤로 한번 체중 실어 보시고 더 가능하실 때는 다리 접어 세워볼 거예요. 여기서 뒤쪽으로 체중 실으면서 유지해 봅니다. 오른쪽 어깨 주변, 날개뼈 사이, 등 쪽, 아니면 허리 쪽에 자극 있을 수 있고 그 느낌을 보시면서 코로 호흡해 보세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지금 있는 자극들이 언제 괜찮아지는지 한번 관찰해 보시고 더 가능하실 때는 손 허리 받칠 겁니다. 이제 다시 천천히 손을 풀어서 바닥 짚고 다리 하나씩 뻗어서 잠깐 뺨 대시고요. 긴장 풀고 한 3번 정도 호흡해 봅니다. 이제는 우리 그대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왼팔 옆으로 펼치고 오른손 가슴 옆쪽 이제 옆으로 넘어가셔서 바로 오른다리 세워줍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또 느낌 보시고 다리 세우기 힘들면 또 접어서 받치실 수 있고 아니면 양쪽 다 세워서 기다려볼 거예요. 계속 어깨, 등, 허리, 엉덩이 쪽으로 체중 실으려고 시도해 보시고요. 여기서도 또 코로 호흡해 봅니다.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또 가능하실 때는 손 허리 받쳐서 또 유지해 볼 거예요. 힘드시면 앞에서 바닥 짚고 유지.
이제 다시 손을 풀어서 바닥을 짚고 다리도 풀어서 내려놓고 반대쪽 뺨 대고 또 잠시 이완합니다. 이제는 팔꿈치 바로 바닥에 대볼게요. 바닥에 대시고 다리 모아서 오른 다리를 옆으로 90도로 놓고 왼팔을 위로 뻗어서 오른팔 겨드랑이 안으로 넣을 겁니다. 여기서 뺨을 대려고 했을 때 많이 불편하시면 위에 있는 팔 접어서 받쳐서 유지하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여기서 또 다리 긴장 풀고 몸 느낌, 어깨 주변 느낌 보면서 또 유지해봅니다. 지금은 위팔 쪽 어깨 주변에 자극이 있을 거예요. 불편하시면 여기서 유지, 괜찮으시면 이마를 대시거나 더 가능하실 때는 왼쪽 뺨을 댈 수도 있어요. 근데 숨이 막히거나 불편할 땐 다시 얼굴 쪽 받쳐서 기다려볼게요. 다시 고개를 들고 팔을 천천히 빼시고 다리도 내려놓고 이번엔 손 겹쳐서 이마 대고 어깨 느낌 보면서 또 호흡해봅니다. 자, 이제 바로 또 반대쪽 가볼게요. 팔꿈치 대셔서 다리 모으고 왼다리를 옆으로 90도, 오른팔 위로 왼팔 안으로 쭉 넣어서 다시 또 반복해 볼 건데 그대로 바닥에 내릴 수 있으면 바닥에, 아니면 손을 받치고 처음부터 가능하시면 반대쪽 뺨 대셔도 좋고 여기서 또 유지해 봅니다. 이번에도 어깨 주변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또 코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제 다시 고개를 들고 팔을 빼고 다리 내려놓고 아까랑 반대손 위로 올려서 겹치시고요. 이마 대고 한 번 더 이완합니다. 이제는 우리 허리 쪽, 등 쪽을 풀어볼 건데요. 팔꿈치를 바닥에 댈 겁니다. 어깨 너비로 바닥을 짚고 다리는 내가 편안한 폭으로 열어서 놓을게요. 여기서 처음에는 고개를 아래쪽으로 그냥 떨어뜨려 보세요. 목이 좀 뻐근할 수도 있고 괜찮으실 수도 있는데 그냥 긴장 풀고 여기서 호흡해 봅니다. 지금은 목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허리 느낌 보면서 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제 그대로 계시고 여기서 고개만 정면으로 가져올게요. 고개 천천히 정면으로 가져오고 이번엔 여기서 가슴을 앞으로 밀 거예요. 팔은 그대로 있지만 팔도 당길 수 있으면 안으로 당기고 가슴 앞으로 밀고 그러면 허리나 등 쪽에 자극이 더 올 건데 여기서 또 유지해 봅니다. 이제 이번엔 여기서 다시 가슴을 앞으로 더 위로 끌어올리려고 해보시고 목 앞쪽 늘려서 이제 고개 뒤로 넘겨보세요. 배꼽도 바닥에 붙어있지만 앞으로 또 위로 끌어올리고 여기서 유지해봅니다. 되는 데까지 넘기시고 잘 안 넘어가질 때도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세요. 등, 허리, 목 느낌 보시고 느낌이 별로 없을 때는 호흡에 집중해봅니다.
이제 고개 일단은 정면으로 가져올게요. 이제 여기서 다리를 접는 연습을 일단 할 건데 오른다리부터 접어볼 거야. 오른다리 접고 다시 여기서 가슴 위로 끌어올리고 고개 뒤로 넘겨봅니다. 여기서 유지. 5번 기다릴게요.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 고개 그대로 두고 반대로 바꿔볼게요. 왼다리 접고 안으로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는 반대쪽도 가져오셔서 팔 모을 수 있으면 모으시고 여기서 등 쪽 더 열 수 있으면 열고 여기서 유지. 팔도 안으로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내려놓고 이제 손도 옆쪽으로 겹쳐서 이마 다시 내려놓고 호흡해봅니다. 이제 이번에는 어깨 옆에서 더 가능하실 땐 가슴 옆에서 바닥을 짚고 열 손가락 넓게 벌리고 마시는 숨에 이마부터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천천히 이마, 가슴, 배꼽순을 팔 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우리 정면에서 유지해봅니다. 한 30초 정도 유지해 볼 거예요. 계속 배꼽을 앞으로, 가슴도 앞으로 위로 끌어올리려고 해보시고 턱은 당기고 또 허리나 몸에 있는 느낌들 지켜봅니다. 그렇죠. 이번에 가슴 더 앞으로 위로 끌어올리면서 고개 뒤로 넘기고 우르드바 무카 부장가아사나. 여기서 유지해볼게요. 허리만 꺾이지 않게 등 쪽도 쓰는 거야. 가슴 앞으로 좀 더 위로. 여기서도 30초 유지.
이제 팔을 구부리시면서 천천히 밟고, 그 다음에 가슴, 그 다음에 고개 순으로 내려가서 양쪽 뺨을 다 대보시고 불편한 쪽 뺨 대고 손 엉덩이 옆에 손바닥 천장목에 놓고 발 쪽도 긴장 풀고 잠시 호흡해봅니다. 자, 이제는 가슴 옆에서 바닥 짚으셔서 우리 기어가는 자세로 테이블 포즈로 엎드려 볼게요. 이제 엉덩이 아래쪽에 무릎을 놓고 어깨 아래쪽에 손등 놓은 상태에서 엉덩이 고정시켜 놓고 팔 앞으로 걸어갑니다. 걸어가셔서 이마를 바닥에 닿게 하시거나 더 가능하실 땐 턱이랑 가슴을 바닥에 대고 여기서 기다려볼게요. 목이나 어깨, 등에 자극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팔은 뻗을 수 있는 만큼 쭉 뻗어보세요. 너비도 조절하실 수 있어요. 옆으로 더 벌릴 수도 있고 좁힐 수도 있고 구부릴 수도 있고. 자, 이제는 팔 천천히 가져오셔서 바닥 밀어서 엉덩이 뒤로 잠깐 낮추시고 손 겹쳐서 이마 대셔도 좋고 팔 앞이나 뒤로 뻗으셔도 좋습니다. 잠깐 호흡해보세요. 이제는 등을 말아서 올라오시고요. 이제 엉덩이 한쪽에 내리고 다리 앞으로 가져오셔서 오른 다리를 옆으로 펼칠 겁니다. 발끝 안으로 당기시고 여기서 왼손 허리 받치고 더 가능하시면 허벅지 쪽을 잡고 손등을 내려놓고 옆으로 기울여 볼게요. 잘 안 되면 여기까지, 더 가능하시면 되는 데까지 내려가셔서 여기서 유지해 봅니다. 옆구리 아니면 다리 쪽, 뒤쪽, 햄스트링 쪽에 자극 있을 수 있어요. 점점 더 가능해지시면 손등을 앞으로 밀고 아니면 그대로 기다립니다.
이제 여기서 왼손만 머리 위에 얹어서 잠깐 유지해 볼게요. 등을 더 펴고 고개도 위로 틀고. 이제 천천히 마시는 숨에 위로 올라오시고 손등 올려놓고 호흡해봅니다. 이제 바로 바꿔서 가볼게요. 왼다리를 옆으로 뻗고 오른발 안으로 당기시고 여기서 오른손 허리 더 가능하시면 허벅지를 잡고 손등 내려놓고 다시 옆으로 기울여 봅니다. 옆쪽으로 기울이셔서 되는 데까지 또 가보시고 다리 뒤쪽 또 옆구리 쪽 느낌 보면서 호흡해보세요. 조금 더 가능하시면 또 손등을 밀고 이제 또 여기서 손을 풀어서 머리 위에 얹고 고개도 위로 틀고 조금 더 유지해볼게요. 다시 마시는 숨에 천천히 위로 올라오시고요. 한 번 더 손등을 올려놓고 척추 늘리고 몸 느낌 지켜보면서 호흡합니다. 이제는 다리 앞으로 뻗으시고요. 양쪽 다 앞으로 뻗고 오른 다리를 접어 세워서 그냥 허벅지 바로 옆에 붙여놓습니다. 여기서 오른손 바닥 뒤에서 무릎을 끌어안거나 팔꿈치로 미시고 마시는 숨에 척추 늘리고 내쉬는 숨에 뒤로 비틀어 볼 거예요. 그래서 어깨도 틀고 가슴도 틀고 고개도 어깨 너머로 틀고 우리 30초 기다려봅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뒤로 비틀려고 시도해보세요.
이제 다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오시고 다리 뻗고 반대쪽 접어 세워서 발바닥 그냥 허벅지 옆쪽에 두고 오른팔로 끌어안으시거나 팔꿈치로 밀 수 있으면 밀고 뒤에서 바닥 짚고 다시 마시는 숨에 늘리고 내쉬는 숨에 비틀어 봅니다. 다시 복부, 가슴, 고개 순으로. 손으로 바닥 더 밀고 조금씩 더 비틀어 보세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우리 바로 등 대고 누울 거예요. 다리를 접어 세우시고 손 엉덩이 옆에서 바닥 짚을 거고 여기서 마시는 숨에 엉덩이 천천히 들어볼게요. 들고 팔 안으로 넣어서 깍지 끼고 위로 높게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서 유지합니다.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높게 들어보세요. 아홉, 열. 일단 손 풀어서 등 말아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여기서 잠깐 호흡해보세요. 이제 여기서 귀 옆에서 바닥 짚으시고요. 우리 오늘은 정수리까지만 대려고 한번 시도해볼게요. 엉덩이를 들고 가슴 들고 정수리를 바닥에 여기까지만 갈 거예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손 쪽에 좀 더 체중 실리게 해보시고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천천히 바닥 밀어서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그대로 내려오시고 손도 풀고 이제 다리를 가볍게 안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이제는 그대로 발바닥 다시 누르시고요. 비틀기 할 건데 오른다리 위로 올리고 더 가능하시면 한 번 더 꼬고 아니면 올려놓은 채로 유지. 양팔 옆으로 펼치고 무릎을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고개는 오른쪽으로 트시고 아니면 정면. 여기서 어깨 자극이 별로 없으면 오른팔을 위로 올릴 거예요. 여기서 우리 한 1분 정도 유지할 거예요. 마지막 동작. 허리나 엉덩이 쪽이나 몸 느낌도 지켜보면서 호흡합니다. 이제 다시 돌아오셔서 다리 풀고 반대쪽 가볼게요. 이제는 왼다리 올려놓고 더 가능하시면 한 번 더 꼬고 일단 오른쪽으로 천천히 넘기고 또 여기서 자극 충분하면 유지. 어깨 자극 필요하시거나 별 느낌 없으면 위로 뻗고 아니면 니은자로 두고 고개는 왼쪽으로 틀려고 시도해보세요. 호흡도 천천히 이어가 봅니다. 이제 다시 마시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다리 풀어서 아래로 뻗어서 내려놓고 손은 이제 엉덩이 옆에 손바닥 천장목에 놓습니다.
이제 어깨도 편안한 곳에 놓고 다리도 내가 편안한 곳에 놓고 몸의 체중 바닥에 실어보세요. 이제 호흡도 내 호흡에 맞춰서 편안하게 유지하시고 이제 이완 자세 사바아사나 연결해서 가겠습니다.